오늘은 외로울 때 절대 안 되는 행동에 대해 얘기해 봅시다. 첫째, 충동적으로 누군가를 찾지 마세요. 쇼펜하우어는 진정한 가치는 홀로 있을 때 드러난다고 했죠. 억지로 인연을 만들려 하지 않아도 진실된 관계는 맺어질 거예요. 둘째, 술이나 쾌락에 기대지 마세요. 순간의 즐거움은 잠시뿐, 더 깊은 외로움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스스로 마주해야 합니다. 셋째, 무의미한 소비로 마음을 채우려 하지 마세요. 물건으로는 행복을 살 수 없어요. 쇼펜하우어는 소유는 곧 불안이라고 했죠. 내면의 만족을 찾는 게 중요해요. 넷째, 남을 험담하며 시간을 보내지 마세요. 부정적인 에너지는 자신을 더 외롭게 만들 뿐이에요. 긍정적인 관계를 만들어 가세요. 다섯째, 과거의 상처에 갇혀 있지 마세요. 과거는 과거일 뿐, 현재를 살아가는 여러분을 붙잡을 수 없어요. 미래를 향해 나아가세요. 여섯째, 자신을 자책하지 마세요. 외로움은 잘못이 아니에요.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할 기회입니다. 자신을 믿고 사랑하세요. 기억하세요. 외로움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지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져요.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통해 외로움을 극복하고 더욱 단단한 자신을 만들어 가세요. 자신을 위한 작은 행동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